거미? 어이구, 피통이 크네. 잠깐만, 좀 도와줄게 내가. 좋았어. 야, 야, 이제 죽어라 패라. 역시 다굴 앞에 장사 없다고. 어?
Well,
네, 카카오톡이 아마 생각이 있다면은 밸런스를 망치진 않을 거예요. 네, 뭐 괜찮은 게임이 혹시 있나요? 괜찮은 가격대였으면 좋겠는데. 어이구! 잠깐만, 나 저장했니? 어떡해? 한 방에 죽니? 어? 아, 네. 나온 지 꽤 된 게임이라도 저는 상관이 없어요. 뭐 스카이림도 나온 지 꽤 됐고, 그러니까 최신 게임은 잘 안 해요.
You served your time by kicking, so prison's not so bad. Less complaints when I kill people. Until next time.
아, 욕은 하지 말자. 네, 너클은 없습니다.
Well, well. So, beast, you're one of us.
주먹 무기는 아예 없어요.
There's a tell him I sent you.
빨리 빨리 빨리.
Retribution.
브레이크 어딨어? 브레이크. 아, 근데 야, 너희들 왜, 드워븐 센츄리를 안 잡냐, 응? 아이, 드워븐 센츄리 한다. 스피어를 안 잡냐 왜?
What do you want? A story, huh?
그래 그래 그래.
Do you have any family?
빨리 빨리.
The North, my little... And after they made me watch as their heads rolled off the block, they threw me in here anyway to dig up
말이 느려. 너 들을 가치가 없다. 아, 핫라인 마이애미요.
Jarl decided I was too much of a...
그 1탄은 재밌게 했거든요.
Threw me in.
근데 2탄은 뭔가 스토리가 제가 생각하는 스토리가 아니라서 그렇게 재밌게 하진 않았네요.
Back. Have you done what I asked?
네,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것도 시리즈도. 네, 그런 말씀을 삼가하도록 하죠. 브레이크와 이야기를 했어.
You're meddling above ground, remember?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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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Have you met? He's outlived his minor usefulness. Take care of him. And then we can leave sitting alive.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그냥 죽여버릴 거야, 쟤는. 어쩔 수밖에 없어. 그 에이전트 오브 메이엄인가 그 모식이요. 아이고, 한 대, 두 방. 아유, 깽값은 이따 나가서 줄게. 죽었지만 에이전트 오브 메이엠은 그렇게 재밌어 보이지가 않던데.
You've finally become one of us.
그리지반은 죽었다.
Come with me. I think it's time I Announced my plans to you and your new brothers.
세인츠로우 시리즈는 그 스토리에 약이 있다기보다는 스토리는 되게 진지한데 캐릭터들이 너무 병맛이라서, 그러니까 진행의 전개가 병맛이지, 스토리가 병맛이라고는 하진 않죠.
What's going on back here? You look at that old
네, 2는 재밌는데 3는 완전 병맛이 돼가지고
planning on moving here.
세인츠로우 시리즈도 그렇게 재밌게 하진 않은 것 같네요.
Adventure It's time to leave Cidhna Mine and continue our plan into the north.
3도 그냥 영어 지문 읽어가면서 대충 이해하고 했는데 그 스토리도 깊이가 있지도 않고.
Through this gate, just beside my quarters, is a tunnel.
언제까지 연설할 거야? 그리고 너
Leads you right through the old dwarven ruins of Markarth, into the city.
빨리빨리빨리.
Well, what do you say, my brothers?
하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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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잇.
The Reach belongs to the Forsworn. I say you've earned an early pardon. Let's go.
가자고 어서.
Into the tunnel. Let's go.
네, 여러분들 한 시간만 있으면은 이분들이 사라지는 마법을 보게 되실 분. 한 명만 없어지네. 네, 색드립은 자제합시다. 나만 할 수 있어. <laughs> 아이, 뭔 방망이를 닦아. 그 로봇이 배팅을 하는 그런 로봇인가 보네. 그 야구할 때 포수들 공 잘 잡으라고 공 쳐주는 그런 로봇인가 보네. 주인공. 아이, 그 타자가 여자일 수도 있잖아요. 예? 타자가 여자일 수도 있으니까 그런 거지 뭐. <laughs> 아, 이해하지 말자 그냥. 아, 난 모르는 거야. 난 모르는 거야. 그래야 빨리 잡아라. 아우, 야, 너희들 공격보다 내 공격이 더 세다.
Nobody here now.
네, 여러분들 발언에 조심하시고 그러다가 영영 방송을 못 보실 수도 있어요. <laughs> 좋았어. 내가 어디에서 죽었더라? 기억이 안 나는데 벌써 까먹었어. 맞아. 똑똑히 기억해. 나 여기에서 죽었어.
Is someone there?
<laughs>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아, 싸우지 말고. 나 한 방에 죽는다고. 그래, 그래. 어휴, 얘 뭔데 이렇게 피통이 크냐? 아, 이거 말이 돼? 얘 왜 이렇게 피통이 커? 흐? 흐?
아, 안 죽어. 좋아. 3타 버그를 써주겠어. 3타 버그. 왜 갑자기 채팅창을 하고 이모티콘으로 도배를. 아, 왜 날 때려? 아, 잠깐만. 너 왜 날 때리니? 아, 저장했지? 아, 저장했구나. 아, 얘네 갑자기 왜 날 때리니? 응? Dwarven spear 다 잡아서 기분 좋아하고 있었는데 또 다시 이 지겨운 걸 <laughs> 잡아야 되잖아. 아, 잠깐만. 나. 지금은 용언을 쓰면 안 됩니다. 용언 자치 쓰면은 얘네 같이 탈출하고 있는 애들이 적대관계로 변해가지고 절 때릴 수도 있기 때문에 퀘스트 때문에 같이 가야 돼요. 그래도 물론 내가 원하는 건 따로 있지. 여기에 있는 soul gem. 그래, 가만히 때리자 그냥. 애들 옆에서 주구장창 때리고 있을 때 나도 뒤에서 그냥 주먹으로 주구장창 때리고 있으면 돼. 아, 그리고 그거 아세요? 다른 애들은 맨주먹 쓸 때 주먹으로 때리거든요. 카짓은 손톱으로 때립니다. 크, 디테일. 아유. 가자 얘들아. 좋아. 거의 다 탈출한 것 같군. 너희들 왜 여기 있니? 응?
Madanach, I brought what you asked for.
저기 저기요, 제 장비는요?
Good work! Get ready while I have a word with our favorite outsider. I had Kai recover all the things the Nords stole from you.
오!
You better get and take this. It's blessed with the old magics.
이야. 이제는 어떻게 되는 거지?
Now, I announce to all of Markarth that I have It'll take years, but I'll organize the Forsworn again. Until then, let me offer you a warning.
일단 저는 감옥에 있으니까 리코더는 밖에 있는 걸로 돼 있죠. 일단 제가 밖에 나가면 리코는 다시 합류할 거예요.
Beware the Forsworn. No place in the Reach is safe from them.
<laughs> 리코더야 근데. 오. 근데 다 내가 필요 없는 거네.
Now,
유니크 아이템을 얻었다. 하지만 나에게는 그리 필요하지 않은 것이었다. 그래. 은신기술 이건 있어야 되고, 활 공격력, 매지카 소모량, 매지카 30 증가. 그래. 그거 참 헷갈리게 만들지 않습니까? 예? 좋았어. 아, 드디어 나에게 자유가 찾아오는 것인가?
Freedom. 와. TT, TT, 전 모르는 거예요. 전 모르는 겁니다. 아무도 시드나 광산을 탈출할 수 없다. 를 완료했습니다. 좋았어. 그리고 나는 이제 얘네들의 뒤통수를 때릴 거야. 왜냐? 난 포스원을 정말 싫어하거든. 어? 어이, 매드나! 땅에 박혀있네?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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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떨어진다. 좋아. 매드낙의 메모. 스쿠마, 체력 회복. 아, 늦었어. 마, 뒤치기다, 마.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말을 조심하자. 마, 너 마법을 좀 잘 쓰니? 그래, 너 일단 낙사로 체력이 닿을 것이야. 아, 내가 이 마르카스의 정의를, 아유, 아유, 아유. 그래, 그래, 그래. 고맙다. 근데 얘네 적대로 안 변하네. 같은 동족으로 인정해서 그런가? 하잇! 어디 갔어, 한 마리? 아니, 멍청아, 얘네를 잡으라고. 이 여자애를 잡으라고. 이속이 빠르니까 내가 계속 경비병을 때리고 있네. 어디 갔어, 마지막 한 마리. 마지막 한 마리가 더 있었는데. 어디 갔을까? 잠깐만. 뭐야, 쟤. 아니, 동료가 날 때리고 있어. 그거요? 세이브 하시면, 아니, 세이브 로드를 하시면 됩니다. 아야, 그만 싸워! 안 되겠어. 야, 야, 야. 말 좀 하자. 아, 왜 날 쏜... 이럴 수가. 나 정말 화가 날려 그래. 어? 그래, 매드낙만 죽이자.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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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변에 경비병이 없어. 이때 빨리 죽여야 돼. 어?
And you thought I was.
좋아! 아, 좋아, 좋아, 좋아. 체력이 조금 달았을 거야. 이때를 눌러가지고 빨리 죽이는 거야. 임마 뒤치기다 임마. 호레비 다운. 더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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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치 일로와. 더치.
Times like these, can't those people
어디서 마 차갑게 열을 식혀가지고 내린 커피도 아닌 놈이 이름이 더치야 이 자식이. 여기 있다 매드나. 좋아, 네가 좀 비싼 걸 가지고 있어. 좋아. 이 녀석 꼰세가 맘에 안 들었어. 그 감옥에 있을 때 꼰세가 맘에 안 들었고 그래서 뒤치기를 할 거야 이렇게 말이지. 됐어. 이제 main quest를 깨러 가볼까? 응? 아마 그럴걸요. 누카체리가 아마 닥터페퍼 마실 거고 퀀텀은 일단 저희가 모르는 맛일 거예요. 일반 누카콜라는 우리가 생각하는 코카콜라가 맞을 거고. 근데 그거 누가 실제로 병에만 누카콜라를 써놨지 그거 개조해가지고 올린 사람이 있었는데 레딧인가? 레딧에 누가 이제 누카콜라라고, 아, 레모네이드예요? 퀀텀이? <laughs> 방사능 레모네이드야 씨.
What that? You need?
아, 말하지마.
I smear if it's simple and strong.
Yeah, I'm still playing.
I can forge it.
빨리빨리 가.
You looking for a new blade?
아, 외국이랑 여기랑 시간이 또 다르구나.
Never like Hobbits isn't too friendly with strangers. But you seem alright.
I the finest weapons and armor.
아, that sounds good. I'm hungry too. 아, 이거, 아, 근데 얜, 왜 아직도 내가 의문인 건 얜 아직도 왜 12원밖에 없는 거야.
My father is Alboin, the blacksmith. I'm his assistant. I'm
그니까요, 쟤네들은, 아, that's yummy.
My sister. Oh, a bit of this and
그래, 얘가 750원이 있어. 근데 알보는 왜 초기화가 안 되는 거지? 팔까? 팔자. 어차피 나 활캐 안 키워.
잠만. 괜히 판 거 같아. 야, 이렇게 비싼 거. 와, 아니다. 어떡하겠어, 이렇게 된 거. 그냥 팔아버려야지. 아, 포르투갈이면은 엄청 멀리서 왔네. 아, 생각해보니까 또 독은 내가 못 쓰네. 독도 다 팔고. 포르투갈에 유명한 게 뭐가 있지? Yeah, I heard that, but I don't know what is most popular.
Damn
아, 돈이 없어. 그래, 화이트런으로 가자. 네, 여러분들 이미 뭐 제 방송 보시는 분들은 구독이 돼 있겠죠. 구독이 돼 있으셔도 안 누르신 분들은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트위치 분들은 팔로우 한 번씩만 해주시고요. 닫았네? 아, 괜찮아. 나한텐 임페리얼에서 온 상인이 있으니까. 이름이 뭐였더라? 벨레스워구나. 아우구스 고스트는 누구지? 레레레. 응?
Heard they're reforming Dawn Guard, vampire hunters or something in the old
아, 살짝 곤란한 말을 했었네.
fort near Riften. Might consider joining up.
내가 일일이 다 읽진 못하지만 너무 빨리 지나갔어, 채팅이.
Got something for just about everybody here.
이렇게 나 방송하면서 채팅이 활발했던 적은 처음이야.
Everything. Some may call this junk.
<laughs>
Me, I call them treasure.
그래, 나 팔 걸 많이 가져왔어. 포션이 좀 많을 거야 오늘은. 스쿠만은 안 돼. 아, 회복마법, 화염저항, 한손무기 어차피 이건 안 쓰고 파괴마법 팔고 렐렐레. 운반 증가, 양손무기, 양손무기, 방어 이건 놔둬야 돼. 아니지. 에? 아, 알아요. 가끔씩 불알 긁는다고 그런 이미지가 생각난다고 했었는데 거짓말이라네요. 하하하하.
Do come back.
오케이, let's go. 아니면 내가 욕한 건가? 난 욕을 잘 안 하는데.
정확히는 제가 좀 자세히 읽어봐야 되는데 잠깐 훑어봐가지고 뜻을 잘 이해를 못했네요. 잠깐만, 내가 왜 quest mark가 안 뜨지? 아, quest mark를 체크를 안 했구나. 아, no, no. <laughs> Don't say F word. 갈스 첨탑. 로리스테를 내가 언제 찍어놨지? 지금 패션이라. 왜요? 제 카짓이 뭔가 이상한가요? 그러진 않을 텐데. 아, 어휴, 뭐야. <laughs> 룩이 왜 이래? 이거 뭔가 아, 맞다. 여기서 알두인 이벤트가 한 번 더 시작되는구나. 아, 어디 보자. 가자. 드래곤을 잡으러. 근데 포르투갈도 영어를 쓰나? <laughs> 하긴 옷 입는 건 열정이지. 밖에 나갈 때 얼마나 귀찮은데 옷을 껴입어야 돼. 야, 이 special edition에만 볼 수 있는 간레이. 잠깐만, 여기서 버그가, 아, 버그 실행 안 된다. 저장을 합시다. 자, 가자. 아, 포르투갈도 모국어랑 영어를 쓰는가 보네요. 이럴 수가, 버그야 이거. 알두인이 드래곤을 소환을 안 해. 불러와 보자. 나오겠지 이제? 어? 그래. 다음에 잡자. 이렇게 된 거 다음에 잡자. 안 되겠네. 난 용을 잡고 싶었지만 용이 안 나오는 걸 어떡해. 다음에 잡아야지. Yes, yes, yes. 빠리 빠리. 아, 용 뼈랑 가죽으로 파티를 열려고 했지만 아쉽게도 그건 물 건너갔어. 아쉽구만, 아쉬워. 아마도 내일도 스트리밍을 하게 될 것 같은데 내일은 아마 뉴 베가스를 할 것 같네요. 따따따, 오늘 퀘스트를 하나를 깼구나.
아, but you English very well. 발음 잘못했어. where라고 했어. where. well이 아니라. <laughs> 아무튼 좀 있으면은 방송을 종료해야겠네요. 아, 망했다. 아니지. 신은 나에게 세이브를 내려주셨어. 그리고 용언을 주셨지. 선빵 필승이라 그랬어. 아, 하하.